3명 중 2명이 틀렸으면 모를 확률이 높잖아. 아, 아닌가요? 자, 9번을 보시면 지금 3x, 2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dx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f4는 ln3 이 정도 써있는데 아까 뭐 제가 적분할 때 툴이 계속 있다 했어요. 첫 번째, 치환 돼? 아니. 두 번째, 뭐였죠? 네. 얘 돼? 아니. 세 번째, 그냥 해야 돼. 그냥 go라고 쓸게요. 근데 그냥 하려고 하는데 분모가 거슬려. 그죠? 그럼 뭐 하자고요? 쪼개자고요. 이 생각이 들었어야 돼요. 교과서에 있는 예시고요. 비슷한 예시는. 그래도 본 거 같죠? 아닌가요? 그래서 얘를 쪼개려면 우리는 분모가 저렇게 곱해져 있는 거 쪼개는 거 뭐 알고 있어요? 네, 그거밖에 몰라요. 그래서 쟤를 x 빼기 1, 2x 더하기 1 정도로 쪼개고 싶은데 얘 쪼개면 어떻게 될까? 일단 x 빼기 1분의 1 빼기 2x 더하기 1분의 1 이 정도 써볼까요? 그 다음에 어떻게 나와요? 여기 뭐 안 곱해져? 얘 그냥 헷갈리면 얘 그냥 통분 이렇게 쓴 다음에 통분을 해봐요. 얘를. 그러면 저 아래 곱해져 있는 거 분에 2x 더하기 1 빼기 x 더하기 1이죠. 그러면 x 더하기 2가 곱해졌죠, 갑자기. 여기 뭐가 들어가야 돼? X 더하기 2가 들어가야 돼요. 되나요? 얘를 적분하면 되겠죠? 얘는 적분할 수 있어, 없어? 있죠? 네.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12번. 12번은 제가 바로 하셔도 되는데 여러분들이 아, 이거 뭔 개소리야? 하면 관찰하셔도 돼요. 얘 실은 이거 무슨 함수예요? 이거 아니야? 여기 아래는 고려 안 하지? 지금? 자연수 2,4부터 시작했으니까. 여기 2,4라고 합니다. 그래서 접선을 딱 그렸어요. 맞아요? 이때 뭐래?
여기서 x절편을 얘를 xn 더하기 x2 정도로 본 거죠, 지금. 그리고 여기서 다시 수직을 올려서 여기서 또 접하는 거 찍고, 수직을 올려서 접하는 거 찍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이걸 다 더하고 싶대요, 얘가. Yn을. Xn만 구하면 실은 yn은 끝난 문제야. 왜? Xn분의 8 하면 되잖아. 곱해서 8이라면. 그죠? 그래서 나 xn을 찾아볼 거예요. 왜냐면 지금 준 정보, 그러니까 이 생각을 안 했더라도 여러분들은 아니 정보는 다 xn으로 줘놓고 왜 yn으로 하래? 일단 xn 구해봐야겠다. 이 생각해야 돼요. xn, y의 관계가 있잖아. 그럼 xn을 어떻게 구할까요? 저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한번 불러봐요. Y 더하기 xy prime 되나요? 0 되겠지. 맞나요? Y prime은 마이너스 x분의 y 되나요? 그죠? 그러면 저희다 xn, yn을 넣은 거니까 그러면 실질적으로 그 미분한 접선은 xn, yn에서 y는 마이너스 xn분의 yn의 x 마이너스 xn 더하기 yn 정도 될 거예요. 맞아요? 그냥 쓰면 되잖아. 이렇게. 그 다음에 뭐가 0이 되길 원해? 얘가 0이길 원해요. 그럼 xn과 y, 이때 여기다 넣어야 되는 게 xn 더하기 1인 거잖아. 맞아요? 그러면 한번 써볼까? 얘 그냥 음수 거슬려서 내가 이거 휙 넘겼어. Xn분의 yn, 그 다음에 xn 더하기 1 빼기 xn은 yn 나와요. 이거 기분 좋아. Xn 그리고 여기 넘겨. 그러면 xn 더하기 1은 2xn 돼요. 맞아요? 그럼 거기 그 다음에 저희도 넣으면 되잖아. 더 이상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그죠? 요 관계 여러분들 주고 시작했으면 풀었을걸요? 이해돼요? 넘어가도 돼? 오케이. 한번 오늘 제가 교과서만 뽑아줄 테니까 맨 처음부터 다시 여러분들 학교 거 교과서를 꼭 푸시고 얘도 다시 한번 해봐요. 네. 그 다음 문제. 이거 내가 답까지는 계속 이런 식으로 도출 안 할 거고 이런 식으로 코멘트보다 아까 말한 것보다 좀 더 자세하게 말할게요. 사실상 다푼 정도는 되잖아. Fx가 G에서 gx가 미분 가능하고 gx 세제곱 더하기 1은 f inverse x를 만족시킨다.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 그러면 난 g prime x 세제곱, 그러니까 잠깐만, g의 x 세제곱 더하기 1을 미분을 해보고 싶어요. 맞아요? 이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나요? 근데 얘는 뭐야? 얘는 F 인버스를 미분한 거 아니야? 다시. 어, 잠깐만. 아, 미안합니다. 얘는 얘가 아니라 이거 자체가 F 인버스를 미분한 거죠. 그러니까 얘가 얘잖아. 아, 내가 이거 잠깐만. 눈이 뻑뻑해서. 우리 F inverse 미분은 어떻게 돼요? F prime X분의 1 되지 않나요? 그러면 다시 G prime X 세제곱 더하기 1에다가 3x 제곱 한 게 F prime X분의 1이네. 넘겼어요. 그 다음에 여기다 어떻게 되기 원해요? 우리 뭐가 궁금해요? G prime 2가 궁금해요. X에다 뭐 넣었어요? 1 넣었어요. 되나요? 이해돼요? 내가 왜 이런 생각을 해야 되냐면, 아니, G에 대한 정보를 줬는데 G'을 물어봤어요. 여러분들은 적어도 저걸 미분할 생각을 해봤어야 돼요. 근데 왼쪽 걸 먼저 미분해서 얘를 썼잖아. 그 다음에 오른쪽 것도 미분할 줄 알잖아. F prime X분의 1인 거 알잖아. 그죠? 제가 여러분들 모르는 사실 말하는 거 아니죠, 지금. 어? 근데 둘이 같다고? 근데 우리는 fx에 대한 함수를 아는데? F'이랑 우리가 아는 다항함수로 표현이 됐네? 끝난 문제예요. 이 생각에서. 실은 이 문제가 여러분들 시험 범위는 아닌 것 같거든요. 왜냐면 접선의 기울기 이 전 거니까. 바로 직전에 역함수 미분이니까.
근데, 네. 저는 이쪽에서 어떻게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역함수 섞어내도 되는 거잖아. 접선의 기울기 할 때. 역함수, 그냥 말만 역함수 넣어도 돼. 어. 뭐, 이 시험법이 아니었는데요. 막, 이거 안 먹혀요. 왜냐면 여러분들 이미 수원수에서 역함수 이미 앞에서 얘기 나오잖아. 되나요? 그럼 14번도 한번 봐봐요. 뭐야. 14번도 fx랑 gx에 대한 정보를 주고 f'x를 직접적으로 줬네? 저거 뭐 할 생각해야 돼? 적분할 생각을 했어야 돼요. 얘 적분 어떻게 해요? 네, 두 번 해야 돼요. 이건 안 할 거예요, 제가. 두 번 해서 여러분들이 나온 식이 막 있겠지. 걔랑 뭐랑 같아야 돼? 5 곱하, 얘랑 5분의 2의 2x제곱에다 gx 곱하면 같아야 돼요. 맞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제가 만약 시험 문제를 풀다가 이거 두 번, 여러분들 이미 알아, 이거. 두 번 해야 되는데, 두 번 적분. 너무 바로 넘겼어요. 시간 아깝잖아, 이거. 넘기는 게 정도예요. 되나요? 넘길게, 이것도. 더 얘기 안 할게. 여러분들 이거 할 줄 알잖아. 그죠? 뭐 교과서에도 있는 그거예요. 15번. 제가 보기에 14번은 시간에 촉박해가지고 못 푸신 것 같고, 느낌상. 아닌가요? 미안합니다. 15번은 변곡점을 가질래요. 변곡점을 어떻게 해야 가죠? 두 번 미분한 아이가 X축 한번 뚫고 가면 돼요. 맞아요? 아, 그럼 저거 두 번 미분 한번 체크해봐야 돼요. 바로 두 번 미분 가볼게요. 맞아요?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니까 8사인 x에서 8사인 x 미분하면 8 코사인 x. 네. Kx 제곱은 2kx 되고 2kx 미분하면 2kx. 그죠? 얘가 0이 되는 게 어때야 돼요? 존재해야 돼요. 맞아요? 그럼 한번 써볼까? 나는 이렇게 쓸게요.
여기가 몇인? 8인. 얘가 몇인? 마이너스 8인. 그리고 뭐야? 이 2k란 아이가 여기 안에 있으면 되잖아. 그럼 2k 범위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8에서 8 사이네? 그럼 정수 개수 나오겠네요. 되나요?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한번 생각 한번 정리해봐요. 내가 왜 이렇게 생각했지? 변곡점을 가져야 돼? 제가 0이 되는 게 존재해야 되는데, 얘 무슨 상황이야? 우리가 아는 이런 막대기 움직이는 이 상황이야. 그래서 만나기만 하면 되는데 접해도 되잖아. 갖다 붙여도 되잖아. 아, 잠깐, 접하면 안 되나? 그죠? 뚫어야 된다. 뚫어야 되니까 어차피 뭐 물어봤니? 정수 K겠으니까 뚫어도 상관없잖아. 뚫어야 되잖아. 얘보단 작고 얘보단 커야 되네. 마이너스 2K. 그죠? 그럼 개수 셀 수 있잖아. 이렇게 생각이 나왔어야 돼요. 되나요? 또 같이 푸니까 개 간단하죠, 문제. 아닌가요? 조금? 제가 생각하기에 요 시험지에서 딱 17번, 19번 말고는 여러분들이 풀만하다고 생각이 들지 않았어요. 저는 좀. 그러니까 그 정도로 높은 난이도가 없었어요. 이 시험지는. 지금 들으면서 내가 말하는 게 뭔 말인지 알 것 같지 않아? 그죠? 16번도 마찬가지예요. Y는 AX라는 아이가 하나 있는데, 그 아이가 요런 아이 하나랑 뭐 요런 아이 하나가 있어요, 지금. 대충 그린 거야. 여기에 이렇게 있어야 돼. 맞아요? 그러면 난 뭘 생각해야 돼? 언제, 어떻게 하면 안 만나지? 언제부터 만나지? 언제부터 만나요? 접할 때부터 만나요. 무조건. 직선이란 아이는. 그럼 난 뭘 생각했어야 됐냐? 내가 여기서 이렇게 접하는 애 하나랑 이렇게 접하는 애 하나가 있을 텐데, 그죠? 그리고 이때 접하는 얘 기울기 뭐 L1이라고 하고 얘를 L2라고 한 다음에 L2보단 크고 L1보다 작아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 바로 나왔어야 돼. L1, L2 어떻게 구하는데? 미분해서요? 미분해야죠, 당연히. 기울기니까. 이거 어떻게 했었어요, 선생님? 기억나요? 접점을 그냥 내가 뭐 t, ft라고 했을 때 t분의 ft가 뭐 나와야 돼요? F't 나오는 거 찾으면 됐어요. 그러면 여기서 한 번, 여기서 한 번에서 두 개 나와서 바로 f't 넣고 나오죠. 그러면 거기서 정수 A개수 또 구할 수 있죠. 맞아요? 이해돼요? 그러니까 이 그림이, 그 구도가 이해가 돼요, 지금? 어떤 풀이 방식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했어야 되는지.
적어도 여러분들 손을 댔다면, 민기는 지금 시간이 없어서 손을 못 댄 것 같지만, 이 생각을 바로 했어요. 그림을 그려서, 여기 안에 어떻게 있지? 제가 관찰이라는 걸 할 때 뭐부터 해요, 보면? 예를 들어서, 아까 뭐, 이런 거 있었죠. 그래서 내가 막대기를 하나 갖고 와서, 얘를 막 왔다 갔다 했죠. 어디서부터 했어요? 아래서부터 끌고 올라왔어요. 요거 되나? 접한, 아까 여러분들이 심지어 관찰했어요. 이거는. 접하면 안 되는데? 얘보다 커야 되는데. 언제까지 되지? 여기 접하기 직전까지 되는데? 어디서부터 했어? 끝에서부터 올라왔어요. 얘도 기울기니까, 얘는 이제 기울기가 끝에서부터, 바닥서부터 이렇게 올라오는 걸 생각해야 돼. 여기서부터 와도 되고요. 상관없어요. 언제, 얘 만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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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 얘 접할 때 딱 넘어가면 안 만나네? 그러다가, 여기 다시 접한 만나요? 여기 사이겠구나. 이 생각이 나왔어요. 이제. 관찰의 시작은 한쪽 끝에서부터 오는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이랑 어려운 문제 풀면서 계속 그러잖아요. 맨 끝에서부터 올라오잖아요. 그러니까 잘 생각해봐요. 되나요? 뭐, 이 문제뿐만 아니라, 그냥 어려운 문제가 다 이런 식으로 막 관찰을 요구하는 문제들은 다 그래요. 17번 보겠습니다. F0이 마이너스 1이고 fx g prime fx가 x제곱 더하기 2분의 1이래요. 아, 얘는 뭐야, 이거? 그리고 F랑 G는 역함수 관계. 그냥 이런 식으로만 써놓을게요. 뭐, 실제 표현이 아니긴 한데. 되게 귀찮아서. 뭐. 그때 F-3을 구하래요. 우리는 여러분들 시험 범위에서 어떤 걸 미분돼 있는 함수를 본다? 적분할 생각을 해야 돼요. 맞아요. 그래서 얘를 적분하고 싶어. 무슨 적분? 이게 무슨 적분? 제가 아까 뭐라 했어요? 생긴 거에 현혹되지 말라 했죠. 얘를 그냥 이렇게 생각해봐. 그걸 무슨 적분이야, 이거? 이거 부분 적분이에요. 얘를 미분할 대상, 얘를 적분할 대상. 그 적, 미적, 이렇게 되나요? 그 다음에 뭐 하면 돼, 이제? 한번 생각해봐요. 저 다음에 뭐 해야 돼? 뭐, 이렇게, 대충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해가지고 했어. 일단, 얘는 무슨 의미예요? T가 뭔데? 얘 둘이 무슨 관계인데? 둘이 넣으면 어떻게 돼요? 어떤 함수에다가 역함수, 자기 역함수 넣으면 어떻게 돼요? 본인으로 무조건 돌아와요. 이거 고1 때 배우지 않나요? 제가 FA는 그냥 아무거나 FA는 B라고 해볼게요. 그럼 GB는 A죠. FA는 B가 나오고 GB는 A가, A는 A가 무조건 나오잖아. 그냥 이건 X예요. X. 돼요? 그러면 여기 나왔고, 여기 나왔고, 얘 적분하면 되고, 끝났죠. 되나요? 넘어갈게요. 이거, 제가 17번이 어렵다 했죠? 19번이랑. 이게 좀 빡셌을 거예요, 아마. 제가 보기엔 1등급 가르려고 이 문제를 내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내도 할 말 없죠. 솔직히 이건 진짜 기본적인 성질이잖아요. 1학년 때 배웠던. 아까 저 13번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엔 시험 범위 앞에 껴있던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고3 걸 직접적으로 고3 내용이 들어가는 걸 시험 범위에 넣으시진 않아요. 근데 요거는 고3 내용이 아니잖아. 그래서 스스로들 인정하죠. 근데 이 문제는 좀, 저는 여러분들이 잘 봤으면 제가 아까 말한 거 두 개 빼고 실수 한두 문제 빼고 다 맞았을 거라 생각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잘 봤다면. 그러니까 17번이랑 19번은 어려울만 했어요. 너무 과대평가하고 있어? 다음 거. X제곱분의 xf prime x 빼기 fx가 x 빼기 1, e의 x가 나왔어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넘겼어요. Xf prime x 빼기 fx.
얘가 나와요. 제가 뭐라 했죠? 잘하는 사람은 적분을 그냥 뭘 미분하면 저게 나와? 왜 생각한다 했죠? 그래서 생각을 해봐요. 얘가 어떤 함수랑 어떤 걸 미분한 거를 더하고 빼고를 했는데 얘가 나와요. 이 생각을 왜 하라고 한 거냐면 얘 때문에 얘. 얘는 무슨 성질이 있어? 미분해도 똑같이 나오잖아. 그죠? 그러면 나는 fx는 해봤자 2x가 무조건 있어야 되고 여기 뭐가 다항함수가 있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어야 돼요. 그러니까 얘 왜? 여기 얘가 있잖아. 그죠? 다항함수는 몇 차일까요? 제가 보기엔 2차일 확률이 제일 높아요. 그죠? 왜냐면 F'에서 얘 최고차항이 남잖아요. 근데 X가 곱해져 있는데 얘가 나와? 해봤자 2차구나. 아, 그거 몰라도 3차 시도해보자마자 아니라는 걸 사실 알 거예요. 물론 이제 더 잘하는 사람이 유리한 거지, 당연히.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해돼요? 그럼 2차야. 뭐 하면 돼요, 이제? 솔직히 이 정도 정보면 그냥 놔도 돼요. 이렇게 놓고 계산했을 때 얘가 나와. ABC 따다닥 나올 거예요. 되나요? 좀 더 잘하면 설계를 하고 들어가거든요. 예를 들어서 얘 미분하면 어떤 걸 미분하면 2ax 더하기 b 정도가 나올 텐데, 그죠? 얘네 둘 더한 거에서 얘를 빼? 그러면 뭐가 남아요? Ax 세제곱 나올 거고요. 그럼 a는 1이네? 바로 나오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야. 끝까지는 안 할 건데. 여러분들한테 이런 경지에 올라라고는 안 해요, 저도. 그러니까 무슨 말 하는지 알겠죠? 이런 게 여러분들이 말한 피지컬이에요. 근데 피지컬이 필요 없잖아요. 지금 이거 푸는데. 이거 여러분들이 그냥 쭉 써서 계산해도 A가 1이라는 거 바로 나와요. 왜? 가장 큰 놈에다 X 곱한 게 여기 있잖아. 네. 되나요? 넘어갈게요. 마지막 문제.
마지막 문제. Fx가 e의 x랑 얘랑 코사인 x 그냥 이렇게 그릴까요? 이런 애가 있는데 얘를 지금 약간 생각을 유연하게 해봐. 이 끝을 이렇게 당기는 거지. 이 폭은 안 바뀌잖아. 이 당기기만 하잖아, 이렇게. 당겨서 네 번 만나야 돼. 그래서 제가 관찰은 땡긴다는 표현을, 땡긴다는 생각을 해요. 이거 K 코사인 X 이런 거는. 없이. 일단 아래를 당기는 건 생각할 가치도 없어. 무시할게요. 위로 얘를 쫙 당겨봤어. 한번 만나겠네. 한번 이렇게. 그죠? 내가 여기 당겼어. 접할 때까지 당겼어요. 몇 번 만나요? 두 번. 살짝만 더 당겨요. 몇 번 만나요? 어? 근데 접할 때는 한 번 만나는데, 그래, 여기서 접해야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접근이 필요해요. 근데 이 생각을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이런 것도 약간 피지컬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저한테 들었잖아요. 할 줄 알아야 돼요. 실은, 숫자를 넣어보면서 규칙을 찾아봐도 돼요. 1 넣으면 어떠지? 2 넣으면 어떠지? 갑자기 하나에서 3이 됐네? 왜 3이 됐을까? 이렇게 그림을 그려봐서 파악을 하는 거죠. 적어도 그래서 그래프 그릴 때 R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생각을 하라는 거고. 되나요? 그럼 나는 어떤 상황이라고 해요, 지금? 여기서 내가 뭐, 한 번, 두 번, 세 번, 다시 볼게요. 뭐 이런 상황이잖아, 빨간색처럼. 그럼 나 얘를 구하면 되는 거야. 얘 언제 접할게? <clears throat> 뭐 그냥 모르니까 t, e의 t라고 줬던 거야. 모르잖아. 이제부터 모르면 문자로 두면 돼요. 그 다음에 뭘 해볼까요? 접해야 되니까 뭐가 떠올라요? 접해야 되니까. 넣었을 때, 원래 넣었을 때 똑같아야 되고, 미분해서 넣었을 때 똑같아야 돼. 그럼 봐봐요. 뭐, 문자가 두 개인데 식이 두 개. 그냥 넣으면 k랑 t의 관계가 하나 나오겠죠. K 코사인 t는 e의 t제곱이야 라는 관계가 하나 나오겠죠. 맞아요. 그 다음에 미분해서 넣으면 또 뭐 나와요?
코사인과 사인에 대한 정보가 또 하나 나와요. 그럼 코사인이랑 사인에 대한 정보가 있는데 뭐 할 생각을 해야 될까? 둘이 제곱해서 더하면 1이구나라는 생각을 해야 돼요. 되나요? 왜 우리 사인, 코사인식 두 개 줬을 때 할 수 있는 거 그거밖에 없지 않아? 그렇게 해서 식을 한번 세워 써보시길 바랍니다. 이거는 제가 여기서 더 이상 말하는 거는 제가 그러니까 미니가 만약 이 목소리를 들었다면 할만하다고 생각해요, 이 정도는. 그지, 미니야? 그리고 제가 보기엔 서술형 1, 2번은 여러분들이 시간이 없어서 못 쓴 것 같거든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아닌가요? 문제가 어려웠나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보기엔 더 말을 해줘야 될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